샬롬, 디케이즈 대림교회 유초등부 친구들, 오늘 하루도 잘 지냈나요? 사순절 기간 동안 말씀 묵상을 하고 있어요. 오늘이 벌써 사순절 이 주차가 되었네요. 우리 마지막까지 힘을 내보도록 해요. 화이팅! 디케이즈 대림교회 유초등부 친구들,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시고 갑자기 사라지셨어요. 왜 그랬을까요? 지난주 토요일에 보았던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것을 알고 혼자서 떠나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. 사람들은 예수님이 먹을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자라고 생각했어요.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나요? 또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나요? 엄마, 아빠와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. 친구들, 다 이야기 나누었나요? 예수님을 찾았던 사람들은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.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는 음식을 주겠다고 하셨어요. 그런데 먹으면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있을까요? 음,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요? 그건 내일부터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될 거예요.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음식을 주기를 원하셨고 예수님에게 그것을 줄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고 해요. 오랜 역사 속에서 사람들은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다녔어요. 그런데 번번이 실패했지요. 왜냐하면 그것은 사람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. 친구들은 그 영생을 주는 음식을 찾을 수 있나요? 그 음식을 누구에게 얻고 싶은가요? 이번 주 묵상을 통해 영생을 주는 음식은 누가 주는 것인지 알고 믿고 결단하는 디케이즈 대림교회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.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합니다.
하나님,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음식, 영생을 주는 음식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세요. 또 누가 그것을 줄 수 있는지 깨닫게 해주세요. 사순절 기간 동안 말씀 묵상을 하는 것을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래서 우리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